어, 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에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예, 우리 옆 사람 보고 함께 좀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이다 친구야. 네, 오랜만이죠. 예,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도 있고 어, 반갑습니다. 어, 참 그 발걸음 사실 어, 쉽지 않아요. 근데 교회에 온다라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용기를 내서 그 아침에 정말 피곤한 몸을 깨워서 온 여러분들 정말 거저 돌아가지 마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예, 오늘은 어, 전지하신 하나님, 예, 부제로 누구나 다 계획은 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지난번에는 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중에 무엇을 다뤘죠? 그래요. 자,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있는 겁니다. <laughs> 제가 먹고 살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자, 전지전능하신 할 때 우리가 오늘 전지하신 하나님, 그 전에 뭐죠? 전능하신. 혹시 그 구약의 말씀 기억나세요? 그 호칭 엘, 아 그렇죠. 아 역시 예. 목사님께 말씀드릴게요. <laughs> 엘샤다이. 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엘샤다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 모든 것이 가능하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이제 근데 제가 그때 이제 강조드렸던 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셨기 때문에 전능하시다라고 하는 고백을 좀 넘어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 그 존재만으로도 이미 전능하신 분이세요. 왜냐하면 이 세상과 구분되어 계시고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 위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피조세계의 어떤 문제들은 하나님 앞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엘샤다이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요, 어, 전지하신 하나님. 혹시 전지하시다라고 하는 그 뜻을 아나요, 혹시? 예, 그죠? 예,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뜻이잖아요. 전지하다. 모르는 것이 없으시다, 뭐 이런 뜻으로 이제 얘기할 수도 있는데 오늘 그 내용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라고 하는 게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우리에게 왜 그런 고백이 필요하고 전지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어떤 위로가 주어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전지하시다는 것은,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로는 모든 것을 아는 지식과 그 지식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계획이 있음을 믿는 겁니다. 좀 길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십니다. 모든 것을 아십니다. 어서 와라 재민아, 현서야. 그 모든 것을 아시는데 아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 아는 지식을 가지고 계획하시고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믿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영화 보니까 혹시 그 기생충 봤어요? 기생충 십구 세인데 어떻게 봤어요? 이들 <laughs> 네? 안 돼. <laughs> 와, 뭐, 뭐, 예, 우리가 다 유명한 또 영화니까 거기서 보면 좀 유명한 대사가 나오잖아요. 그 송강호가 자기 송강호 배우가 그 자기 아들 역인 최강 어, 최우식 아, 최우식 첫째 아들에게 첫째 아들을 막 이제 그 부잣집에 들어가려고 그 서류도 꾸미고 공문서 위조잖아요, 그죠? 해가지고 들어갈 막 이렇게 하니까 뭐라고 얘기하죠? 야, 너 다 계획이 있구나. 그게 참 그 희한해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어, 아이러니한 거죠. 예, 아이러니한 건데 사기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계획을 보고 굉장히 똑똑하다고 감탄하는, 예, 그래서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여러분 우리에게도 사실은 그럴싸한 계획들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계획이 다 있으시죠? 예, 계획이 다 있습니다. 계획을 짠다라는 것은 뭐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미래를 준비하고 세워가는 하나의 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살아간다면은 반드시 사람은 계획을 짜게 되어 있습니다. 계획과 과정, 그 결과들이 있을 것이고, 심지어 저는 아무 계획 없는데요. 그것도 계획이에요. <laughs> 그리고 도저히 자기는 생각 안 하려고 하지만은 계획을 하고 살아갑니다. 이게 참 신기해요. 여러분 청소를 하나 하더라도 사람은 계획을 합니다. 정말 별 볼 일 없는 일도 계획을 하고 살아간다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청소를 해야 되는. 그럼 청소를 해야 되는 이유와 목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목적과 동기를 발견합니다. 또 그것을 위해서 내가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에너지를, 여러분 그 에너지가 돼야 이제 청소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돼야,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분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이 돼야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짜는 거죠. 시간, 에너지, 상황들이 어떻게 되는가. 뿐만 아니라 여러분 세제를 딱 만지려고 하는데 어? 이 세제가 내 손에 좀 뭔가 이렇게 습진 올라오고 막 이럴 것 같아. 그럼 뭐 써야 되죠? 고무장갑 껴야지. 그것도 계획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어때요? 우리가 청소 하나 하는데도 어머 그 청소하는 거 그냥 하면 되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 계획을 하고 어떻게든 그 아는 지혜를 짜내서 그런 계획 속에서 일들을 행한다라는 거죠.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어 우리가 좀 고지식하게 좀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가 계획을 한다라는 것은 인간의 굉장히 고차원적인, 인간만 할 수 있는 그런 고차원적인 지혜의 행위다. 별로 안 와닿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동물들도 계획을 하죠. 여러분 돌, 지능이 있는 돌고래들도 사냥하는 거 봤어요? 굉장히 지능적으로 사냥을, 사냥을 합니다. 계획을 딱 짜가지고. 그런데 이제 그 지능에 있어서 무조건 그 계획이 무조건 우리가 봤을 때 인간과 같다라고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목적과 동기 그리고 가치가 다릅니다. 걔들은 생존을 위해서, 본능을 위해서 움직이죠. 근데 인간은 달라요. 아무리 내가 지금 당장에 본능이 있더라도 그것 위에 가치가 있으면 멈춰설 줄 아는 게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계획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고 하나님과 닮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왔냐라고 물으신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으신 거예요. 창세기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무엇대로? 무슨 어, 형상대로, 이마고 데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인간을 하나님께서 만드십니다. 물론 그 능력과 그 모습에 있어서 차이는 있어요. 하나님과 인간이 같을 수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과, 인간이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성품이라든지 혹은 그 모양이라든지 그리고 함께하는 그런 모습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닮아 있다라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혜인데, 지혜를 어떻게 쓴다고요? 계획하고 삶을 꾸려나가는 그 모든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이 계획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도 계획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사, 쓰고 있는 거예요. 자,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 계획과 지혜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지혜와 비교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한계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강조하죠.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도움이 필요해요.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감사하라고 하는 말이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가 도움받고 살아가야 된, 된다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욥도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욥이 그 고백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이십 절, 아, 이십 장 어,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한번 쭉 한번 읽어볼게요. 이걸 좀 내용이 우리에게 참 와닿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시작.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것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아멘. 이게 지금 욥이라고 하는 인물의 고백입니다. 욥이 누구냐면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던 고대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죄를 안 짓고 하나님 앞에 정말 정결하게 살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루아침에 시험과 고난을 당합니다. 그의 모든 쌓아놨던 재산들, 그리고 자신의 그 자녀들, 가족들 전부 다 죽어버렸어요. 심지어 자기 뭐 종들도 포함되겠죠. 그 자기가 지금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 심지어 자기의 건강까지 다 잃어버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부러웠던 사람인데 가장 끔찍한 불행을 경험한 사람의 대표가 바로 욥입니다. 여러분 정말 힘들잖아요. 그럼 욥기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고난과 시험을 왜 주시는가? 도대체 어디로부터 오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욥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이 완전히 다 무너졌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잘 살고 있는 집도 없어지고 부모님도 없어지고 하루아침에 여러분 쫓겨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거기다가 여러분 갑자기 병이 찾아왔어요. 이거 뭐 병원 갔는데 못 고친대. 여러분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완전히 그냥 뭐 멘탈이 저는 다 나갈 것 같은데요. 그런 상황에서 욥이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참된 지혜가 어디서 올까? 이 말은 뭐냐면 알고 싶은 거예요. 도대체 이렇게 된 일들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나에게 오게 됐는지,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왜 사람은 그런 걸 모르니까, 감춰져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욥이 너무 답답한 거죠. 도대체 내가 아는 지식과 내가 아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걸로는 도저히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삶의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백하는 것이 그 지혜가 누구에게 있다고 합니까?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나는 모른다. 근데 하나님은 아신다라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 가운데도 이게 감춰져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 여기서 좀 의인화가 되어 있는데, 의인화 아시죠? 예, 비유하는 거잖아요. 하면서 멸망과 사망, 그러니까 그 끝날 죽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께 감춰져 있는 거라서 이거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어떤 피조물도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멀리서 찾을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 고백이 사실은 우리의 고백이 될 수가 있습니다. 멀리서 찾을 것도 없어요. 우리 같은 피조물과 달리 하나님께 감춰져 있는 지혜들이 너무나도 많죠. 제가 지금 어렸을 때, 네, 어렸을 때, 그 요즘에도 그런 거 하는지 모르겠어요. 방학 때 그 탐구 생활.
<laughs> 아, 그래요. 탐구, 탐구생활 아니고 그 뭐, 뭐지? 아무튼 <laughs> 그 막 숙제 주고 하잖아요. 예, 그 그런 거예요. 그런 거. 방학 때 놀지 말라고 일기 쓰라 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제가 어렸을 때 그런 거 이제 했는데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그거였어요. 씨앗을 하나 딱 뿌려가지고 그게 자라는 거를 기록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동대구 시장인가 아무튼 거기 가가지고 그 무씨를 무신가 뭔가 그 토마토인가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그 씨를 하나 사와 갖고 그 마당에 그 조그만한 그 하나 화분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다가 정성스럽게 심고 물도 주고 비닐하우스 있죠. 쪼매나게 예, 이렇게 대를 만들어 가지고 제 나름대로 막 하루 종일 막 반나절 동안 막 쩔쩔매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그때 그 농사하는 그 기분 알겠다. <laughs> 그 화분 하나 심고 농사를 기억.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심었어요. 하루 지났어요. 별 그게 없어요. 근데 그때 한 삼, 사일이었나? 한 며칠 지났어. 얘가 죽었나? <laughs> 그러고 이제 어린 마음에 막 쫓아가서 딱 봤어. 봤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에서 뭐가 올라왔을까요? 뭐 올라왔을까요? 예, 떡잎이 탁 올라온 거죠. 싹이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거를 이렇게 보면서 너무 신비한 그 기억을 제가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기억 없어요? 예, 뭔가 심었는데 여러분, 우리 원리는 알잖아요. 씨를 심으면 땅의 에너지를 걔가 흡수를 해서 물과 수분과 땅의 영양분을 흡수를 해서 자란다. 오케이. 그건 우리는 아는 원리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질문 하나 해볼게요. 그 법칙을 누가 만든 거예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 연어 알죠? 연어. 맛있는 연어. <laughs> 연어가요, 되게 신기한 생물이에요. 여러분, 연어의 그 삶을 보면 굉장히 신기한 부분이 많습니다. 강에서 자라잖아요. 태어나잖아요. 그죠? 근데 어, 어디로 갑니까? 바다로 가요. 바다로 가고, 이, 그것도 희한한 거예요. 그, 그 뭐, 뭐라고 하죠? 강물과 바닷물은 다르잖아요. 근데 그 조절이 되나 봐요. 어쨌든 그 강에서 살았다가 쫙 바다로 나가가지고 수천에서 수만 킬로를 여행한다고 합니다. 많게는 수만 킬로까지 그렇게 바다를 떠돌아다닌대요. 그래서 거기서 다 자라가지고 어디로 가죠? 다시 돌아와요. 그 생명체가 참 신기한 게 뭐냐면 귀소 본능, 그러니까 회귀 본능이라고 하는 게 있대요. 우리는 원래 태어난 곳을 좋아한대요. 거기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본능이 있대요. 연어가 그게 강력한 그 유전자가 있다라고 하대요. 그래서 그렇게 멀리 떨어진 곳에 어떻게 그 다시 강원도로 돌아와? 그 태평양 바다로 나갔다가 어떻게 강원도로 다시 돌아와요? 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걔들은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유전자가 있대요. 그 흙 냄새, 그 아주 미세한 흙 냄새, 그 길을 안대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어떻게 하죠? 바다다다다다 올라가잖아요. 올라가서 뭘 해요? 자기가 태어났던 곳으로 막 올라가요. 올라가가지고 어떻게 하죠? 알을 낳습니다. 그리고 뭘 하는데요? 죽어요. 이 연어가 생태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바다에서도 바다 생명체에게 먹이가 되고요. 그 강에도 먹이가 되겠죠. 들짐승에게 또 먹이가 되겠죠. 들짐승들이 그걸 먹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사체를 버리잖아요. 그럼 그게 땅에 거름이 된대요. 그 숲을 이루게 되는. 그, 그 숲에서 그 그늘이 져야 되고, 그리고 숲을 이뤄야 그 연어 알들이 살아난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순환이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 이거 어떠세요? 혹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세요? 전 너무 신기하던데요. 뭐 귀소 본능 있고 유전자가 있고 다시 돌아가는 거 알겠어요. 근데 그 법칙을 누가 정하셨냐고요? 모르잖아요. 과학자들도 몰라요. 결국 그걸 찾아가, 찾아가다 보면 그냥 어쩌다 보니 그냥 진화를 하다 보니 그, 그 따라가다 보면 그럼 그 시작은 어떻게 된 거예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이 오히려 더 합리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과학이나 철학이나 여러분이 배우는 모든 것에는요, 그 끝을 우리가 근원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그 원인을 알아야 거기에 대한 그 우리가 납득이 되고 그것을 쫓아갈 수가 있는데 그게 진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그걸 공부하고 탐구하고 해도 그 끝은 뭐예요? 모른다예요. 어쩌다 보니 뭐 그렇게 됐겠지. 그게, 그게 답이라고 믿고 있어요. 저는 그럴 바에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모든 세계의 피조물의 주인이시고 다스리는 법칙을 주셨고 지금도 통치하고 계신다라고 저는 그게 믿는 것이 오히려 저는 더 합리적이라고 느껴져요. 그래서 그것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 그분이 그 지혜로 다스리신다는 것이 그게 정답이라는 거죠. 그게 참된 지혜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일의 되어짐과 원인과 앞으로 일을 보게 되는 것은 누구를 봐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봐요. 그래서 잠언에서 뭐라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 샘이 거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아무리 여러분 잘하고 뭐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과학자가 되고 무슨 뭐 학사 그 석학이 되고 해도 이걸 모르면 그냥 우물 안에 개구리인 거예요. 오히려 자기는 뭔가 안다라고 생각하지만 이 하나님의 법칙을 모르면, 지혜를 모르면 우리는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뭐냐면 누구에게 지혜를 구하라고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께서 주어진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런 거예요. 어, 엔지니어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 만든 사람이 제일 잘 알거든요. 그러니까 그 매뉴얼을 보라는 거예요. 그 엔지니어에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안 하거든. 우리가 막 이렇게 만져보고 거기서 놀거든요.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렸잖아요. 우리는 휴대폰의 기능에 오십 퍼센트도 다 못 쓴다고. 근데 엔지니어들 처음에 이거 딱 사면은 우리 그 밑에 뭐 깔려 있습니까? 사용 설명서 있잖아요. 여러분 그게 그것도요 사실은 백 퍼센트가 다 아니에요. 엔지니어들은 훨씬 더 잘 알겠죠. 그러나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서 맞춰준 거겠죠. 어쨌든 그것만 보더라도 휴대폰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은 매뉴얼대로 사용하면 고장날 확률도 적고 예, 잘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건 안 보고 엉뚱하게 내가 막 이렇게 만지다가 고장이 나거나 잘못 사용해서 잘못 충전해가, 충전해가지고 수명이 줄어들거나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데서 답을 찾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께 먼저 발견을 하고 하나님 말씀의 성령에서 그 지혜를 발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눈으로 여러분 세상을 먼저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내 눈으로 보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 보여주시는 관점이 있거든요. 그 지혜가 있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세상과 사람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고차원적이고 비교할 수 없는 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두 번째, 여러분 하나님이 전지하시다라는 것은 두 번째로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과 일에는 실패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계획에는 실패가 있죠. 여러분 계획한 거 다 이루셨어요? 예, 다 안 되죠, 그죠? 잘 안 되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있어서 하나님께 계획하시고 일을 이루, 이루시는 것에 있어서는 실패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전지하신, 전지전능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에는 실패와 오류가 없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되는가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창조주 엔지니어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지금 지어졌고 어떤 원리를 돌아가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은 그 앞에 일어날 일들까지, 과거의 일부터 앞에 우리가 보지 못하는 일들까지 이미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의심할 때가 훨씬 많아요. 그 찬양 알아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예, 우리 선생님들 아시는데 왜, 왜 나만 왜 이렇게 고난을 겪냐. 좀 좋은 일도 좀 주시지. 기도했으면 좀 들어주시지. 왜 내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어, 그렇게 피땀 흘려갖고 그렇게 했는데 시험 성적이 왜 개판이 났냐. 왜 내 삶은 왜 다른 애들은 금수저고 태어날 때부터 좋은 거 물려받고 하는데 왜 내 인생은 흙수저도 안 되고 이거 뭐 어디서 가가지고 어떻게 떠먹어야 되냐.
그 우리 찬양 보면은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후회하심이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요. 후회하심. 도대체 나를 왜 부르셨는지, 뭐 불러셨다고 해가지고 좀 잘 써주시지, 내 인생이 왜 이러냐, 이런 경우가 현타가 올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저는 그, 그것도 기도가 된다 생각해요. 여러분, 그 마음이 들 때요, 하나님께 원망을 하세요. 차라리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께 좀 대들기도 하고요. 하나님, 왜 내가 이런 상황인지, 뭘 하든지 일단 하나님을 보고 하시라고. 하나님은 그것도 다 받으십니다. 여러분, 그 기도도, 그 기도조차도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내만 이렇게 해야 되는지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은 이해하는 것보다 인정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우리는 이해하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해가 안 돼요. 우리는 그 앞을 볼 수가 없고 왜 그런 일들이 있는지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삶으로 도저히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이 상황을 먼저 인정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앞을 볼 수 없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맨날 두려움에 떨더 떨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돌아서면은 딴짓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먼저 인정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너희 그런 존재야. 인정을 먼저 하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그게 인정이 안 되니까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못마땅하고 불평하고 불만이 계속하고. 왜 그럴까요? 예, 여전히 내가 안다라고 생각하죠. 제가 일 년 전에 한번 <clears throat> 이 년 전이군요. 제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때 여러분에게 좀 하나 소개해 준 그, 어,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그 젊은 그 자매가 하나 있었다고 생각 저기 얘기를 했었어요. 제가 중고등부를 할 때 그 선생님이었는데 어, 서른 살도 안 된 굉장히 젊고 아름다운 그런 자매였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열심히 있었던 그 자매인데 그 자매가 갑자기 그 급성 백혈병이 걸려서 이 년도 안 돼서 예, 천국으로 갔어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 아무도 이해를 못했어요. 저도 이해가 안 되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열심히 있고 너무 이쁘고 아름답고 젊은 그 청년 하나가 갑자기 무슨 병이 갑자기 어디 아프대요. 그래서 병원 들어갔는데 못 나와요. 그 이후로. 나중에 보니까 천국 갔대요. 너무 황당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일이 주변에 있으면 너무 황당하잖아요. 그죠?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 주변에서 아, 불쌍해라, 뭐 어떡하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자매가 그 죽기 전에 사람들한테 했던 얘기가 있어요. 그 가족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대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자기는 너무 행복한 사람이래요.
우리는 아유 불쌍해라, 아유, 그런 일이 이렇게 하는데 자기는 너무 행복한 사람이래요. 왜 그런가? 가족들에게 너무 슬퍼하지 마라 그러면서 나는 세상에 짐 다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 보러 간다라는 거예요. 자기 죽을 거를 이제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봤을 때는 불행이잖아요. 그런데 이 자매에게는 그게 아니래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나는 가장 부러운 사람이 될 거라고. 그리고 마지막 날까지 이 친구가 그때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많이 못 만났거든요. 그래도 겨우겨우 한 사람씩 이제 면담할 수 있을 때 그때였는데 그때 지인들 한 사람씩 불러가지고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어야 된다고. 천국 가야 된다고. 하나님 계시다고. 그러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자매가 갑자기 예, 악화돼가지고 소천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자매에게 아이고 아이고 불쌍해라 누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평가할 수 있어요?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지식이 맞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욥도 그랬어요. 욥도 고난을 당하니까 이 세 친구가 와가지고 속을 다 뒤집어 놓는 거예요. 내가 좀 아는데 너 그것 때문에 그래. 너 죄 지어서 그래. 하나님 앞에 좀 회개해봐. 아이고 너 무슨 뭐 모르는 죄 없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자기들이 아는 걸로 그 욥을 판단하고 그 상황들을 자꾸 판단하고 불쌍하다 그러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딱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뭘 아느냐? 내가 창조를 할 때 너희들이 거기 있었느냐? 내가 이 물을 흐르는 것, 그 생명체가 살아가는 것, 그 법칙을 정할 때 너희들이 거기 있었냐는 거예요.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말 못하죠. 우리는 몰라요. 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도 몰라. 그런데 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여러분, 고속도로 가다 보면 터널을 만나잖아요. 터널 우리 가잖아요. 터널을 만나는데 터널 긴 곳도 있어요. 터널 들어가면 어때요? 갑자기 환했다가 어두워지잖아요. 그죠? 근데 그 터널을 지나갈 때 어이 갑자기 왜 이렇게 어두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없어요. 저는 그런 사람 못 봤어요. 아, 왜 이렇게 길어? 이런 사람 봤어요. 근데 왜 갑자기 어두워? 어이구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 여러분 왠 줄 아세요? 터널 끝에 지나갈 거 알고 있거든. 그 터널 끝에 그 밝은 빛이 보이는 거, 그곳으로 여기가 목적지가 아니라 이걸 지나갈 거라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아무도 뭐라 하는 사람 없어요. 그래서 원래 터널과 목적의 의미는 뭐예요? 그 사람에게는 막 무섭고 막 거기에 막 어, 두려움에 떨고 이런 곳이 아니라 괴로운 곳이 아니라 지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서 길을 뚫어 놓은 거예요. 태백 같은 데 보니까 요즘 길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예전에 막 세 시간, 네 시간 갔거든요. 근데 요즘에 그 터널 산을 하나 뚫어 놓으니까 뭐 한 시간인가 뭐 한 시간 반인가 단축이 돼버려요. 우리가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 터널 지나면서 어이 무서워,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런 사람 아무도 없다고요. 왜? 그 끝을 알고 있으니까.
그 지혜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보지 못하니까 지나갈 길을 그거를 두려움으로 바라보면서 마치 거기서 갇힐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러나 그렇진 않아요. 하나님, 우리가 터널 끝에 그 빛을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뭘 보여주신다고요? 그 끝을 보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과 길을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더 이상 내게 두렵거나 괴로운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목적지로 더 편리하게 더 좋은 길로 갈 수 있는 그 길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계획을 알기를 원하시고 지혜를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그 지혜를 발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긴 터널을 지날 수 있거든요. 괴로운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허술하거나, 좀 미안합니다, 뭐 허접하거나 그런 말랑말랑한 분이 아니에요. 지금도 여러분의 그 인생길 가운데서 세세하게 지금 조절하고 조율하고 계시면서 여러분의 길을 지금 그 터널 가운데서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게 우리에게 전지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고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 긴 터널 보이거든 그 끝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지 그렇게 볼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이 말씀으로 위로 삼고 전지하신 하나님, 언제든지 나를 실패 없이 그 계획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고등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